오늘은 제가 이제 일정을 다 마치고, 어, 제가 다시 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 한 십칠 년 정도 계속 하는 일이 있는데요. 그 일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오늘은. 어, 제가 십칠 년 동안 하는 일은 뭐냐면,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laughs>
아마 제 최, 최측근들, 최측근 분들도 아마 이, 제가 이 일을 하는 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제 친한 정말 중하고 친구들 빼고는 아마 제가 뭐 대학원 다니면서, 어, 만났던 그런 분들, 그리고 오랫동안 알았던 분들도 굳이 뭐 제가 이 십칠 년 동안 일한 거를 얘기 안 했고 얘기할 필요도 없고, 근데 오늘은 제가 뭐 가면서, 어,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십칠 년 동안 했던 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십칠 년 동안 한 일이, 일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하나 좀 생각나는 일화가 있어가지고 그 일화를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 일화는 뭐냐면, 제가, 어, 지금도 저한테 많은 영향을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 중에 이제 한 분이, 한 분이 이제 저랑 이제 친해지는 그런 과정에서 한번 술을 먹은 적이 있습니다. 홍대에서 술을 먹었는데, 그분은 지금 이제 시행사업을 하시고 굉장히 규모가 크게 뭐 대기업하고 캔-, 컨소시엄을 해서도, 어, 일을 하시는 분이고, 저한테도 굉장히 큰 영감을 주시고 도움을 많이 주시는 분이에요. 어, 그분이랑 이제 결정적으로 친하게 된 계기가, 어, 사람이 이제 친해지기 위해서는 마음을 나누어야 된다는 말을 많이 하죠. 마음을 나누어야 되는데 그 마음을 나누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뭐 커피를 마시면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뭐 술을 마시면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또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 그러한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이제 마음을 나누는 경우도 많겠죠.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분하고 기회가 돼서 홍대에서 술을 한잔 했습니다. 홍대에서 이제 술을 한잔 했었는데, 어, 술을 하면서 결정적인 말씀을 드리면 어떤 말을 했냐면, 그분께서 돈을 굉장히 잘 버세요. 저보다 훨씬 더 많이 돈을 잘 버시는 분이셨는데, 어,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게, 어, 본인의 어머니께서, 어머니께서, 어, 설거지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그 이- 얘기를 들으면서 좀 저는 충격을 많이 좀 받았습니다. 굉장히 많은 돈을 버는데도 불구하고 어머니께서, 연로하신 어머니께서, 어, 설거지를 하신다는 거예요, 주방에서. 그 얘기를 진중하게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분이 이제 하시는 말씀이, 어, 나의 삶이 있고 어머니의 삶이 있다. 그런 말씀을 이제 마음을 터놓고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가 그렇게 설거지를 하시는 모습이 자기는 부끄럽지 않다. 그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이제 제가 했던 얘기는 그겁니다. 저희 어머니도 조그마한 자영업 가게를 운영하고 계세요. 그 가게를, 어, 지금 현재 이제 노점상부터 되게 많이 어려움을 겪으셨고, 아마 제 유튜브 채널을 보시는 뭐 찐팬 분들은 아실 겁니다. 노점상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해가지고 지금까지 오셨는데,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 지금도 이제 조그마한 가게에서 일을 하세요. 어, 이 환갑을 넘으셨죠. 넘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일을 매일같이 열심히 하십니다. 최근에 몸이 아프셔가지고, 어, 하루도 안 쉬고 일을 하셨는데, 이제 최근에는, 어, 일요일마다 두 번 정도 쉬십니다. 두 번 정도 쉬시면서 그 일을 하시는데, 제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도 이제 마음을 터놓고 그 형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사실은 저희 어머니도 조그마한 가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형님. 그리고, 어, 제가 그 가게를 시간이 날 때마다 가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어, 십칠 년 동안 한 일은 어머니가 하시는 가게를 시간이 날 때마다, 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제가 돈을 잘 벌고 못 벌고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돈을 많이 벌어서 어머니한테 드리고 용돈 드리고 뭐 그런 게 주-, 물론 중요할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삶을 살아가면서 본인의 삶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어, 조그마한 가게를 운영하시지만은 그 가게를 운영하면서 자식들한테 손을 안 벌리려고 하고 본인이 하루하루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 많은 것을 느껴요, 제가. 그리고 그 형님하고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정말 진짜 그 정말 진짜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나누, 나누게끔 그렇게 친해진 그런 계기가 됐었고, 지금도 제가 그 형님한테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 그리고, 어, 저 역시도, 음, 많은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실제로 그러한 분들이 제가 살고 있는 곳에 와가지고 식사를 하려고 하고, 그리고 맛있는, 어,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사주시고 하시는 것들을 보면서, 어, 돈이 많다고 해가지고 돈이 많은 사람들만을 만나고 누군가를 만나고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은 마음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는 친구, 뭐 그런 선배, 그런 후배, 사-, 사업이나 이런 인생에 실패를 했다고 하지만은 그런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는 겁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정말 마음을 나누는 게 중요한 거고, 제가 그분의 어머니가 설거지를 하신다는 그런, 음, 얘기를 들으면서 저 역시도 제 어머니가 많이 생각이 났고, 그때, 어, 어머니에 대한 그런 얘기들을 서로 둘이 많이 했었습니다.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가는 게 저희 어머니가 운영하시는 조그마한 가게에 도와드리려고 가요. 도와드리러 가고, 제가 십칠 년 동안 하면서 제가 대학원을 다닐 때 이천십이 년도, 저희 어머니가 이천오 년도, 이천육 년도부터 그 전에도 계속, 어, 조그만 가게들을 운영을 했지만, 제가 이런 가게를 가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그겁니다. 어, 어머니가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 스스로 이제, 어, 제가 가면 하는 건 그거예요. 어머니 일 도와드리고 제가 서빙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그럽니다. 실제로. 그런데 제가, 어, 정말 뭐 많은 돈을 벌고 몇 천만 원을 벌고 그때보다 어머니한테 이렇게 일을 가끔씩 도와드리러 가는 때가 행복해요. 진짜. 그리고, 어, 좀 많은 것을 느낄 수 있고, 제가 이제 몸으로, 어, 몸으로 노동을 하는 거죠. 가면은 어머니를 도와드리는 게. 그리고 제가 이제 머리를 써가지고, 어, 뭐 컨설팅, 뭐 지금 컨설팅은 안 하지만 예전에 뭐 머리를 써가지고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고, 어, 지금은 이제 개인적인 업무만은 하지만 그랬을 때, 어, 몸으로 일을 하면서 느끼면서 육체의 노동을 느끼면서 하는 일이 또 값어치가 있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어떤 사람들은, 어, 뭐 머리를 써서 펜을 굴려서 돈을 많이 벌기도 하고, 누군가는 정말 땀 흘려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그에 따른 돈을 벌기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저희 어머니한테 느끼는 부분은 뭐냐면, 어, 본인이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도 모두 다가 다 열심히 살고 계실 거예요. 본인의 역량에서, 역할에서 그 역할에 맞는 일을 본인 스스로 열심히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 많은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고 뭐 부동산을 투자해서 주식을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고, 물론 돈을 많이 벌면 좋지만은, 어, 너무나 내가 맞지 않은 옷을 입으려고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해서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어, 좀 하시면서 이런 재테크나 투자들도 같이 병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제가 결혼하기 전부터도, 어, 그리고 제가 돈을 많이 벌 때도, 지금도 돈을 많이 버는 그런, 어, 시기나 이런 경우가 있지만, 그때도 항상 제가, 음, 어머니한테 가가지고 일을 도와드립니다. 도와드리고, 이렇게 어머니 일을 도와드리러 가는, 어머니가 아시죠? 제가 하는 일을 알고, 제가 바쁜 걸 알고 하지만은, 제가 어머니한테 돈을 많이 드리고 용돈을 많이 드리고 그런 거보다 정말 진짜 중요한 거는 어머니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일을 하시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고 제가 옆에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힘을 많이, 어, 얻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머니가 가게를 뭐 계속 운영하실 때까지는 제가 아무리 바빠도 시간을 내서, 어, 어머니한테 가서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얘기들은 정말 제 뭐 주변에 있는 분들도 잘 몰라요. 그리고 이런 얘기를 제가 뭐 제 어머니 도와드리러 갑니다. 저 이렇게 뭐 효자입니다. 그런 얘기 할 필요도 없고, 어, 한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 본인의 일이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는 저를 보면서 제가 이제 부동산을 오래 했고, 그리고 돈을 벌 때는 많이 벌기도 하고, 그리고, 어, 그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제가 그냥 가지고 있는 모습들을 부러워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도, 어, 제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이제 제가 감춰져 있던 모습들이 오픈이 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임성배라고 하는 사람이, 후배가, 선배가, 형이, 어, 무슨 일을 하는지 이제 알게 되는 사람들한테 많이 연락이 오기도 하고, 그리고 저의 모습들을 보면서 도움을 많이 받으려고 하고, 어, 그런 모습을 보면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은 도와주려고 해요. 제가 뭐 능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줄 수 있으면 주려고 합니다. 하지만은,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누구나 다 삶에 있어서 본인의 가치를 찾아가는 일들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도, 어, 본인이 뭐 직장 생활을 하건 아니면 지금 조그만한 어머니처럼 가게를 자영업을 하시던, 어, 저희 어머니 굉장히 힘들어 하세요. 요새 자영업 하시는 분들 굉장히 힘드시죠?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어머니의 모습을 직접 옆으로 많이 보고 하면서, 어, 많이 느껴요. 많이 느끼는데, 그래도 어머니께서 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그 일들을 놓지 않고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기 때문에, 어, 제가 어머니를 보시면, 보면서 저 스스로도, 어, 생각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 저도 저희 어머니 굉장히 존경합니다. 저 최근에 이제 장인 장모님 댁에 가서 이 장인어른이 그 <laughs> 오래된, 어, 풍로, 풍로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그 고치는 영상을, 어, 고치는 것을 보면서도 제가 많은 걸 느꼈는데, 어, 저희 어머니 보면서도 제가 많이 느낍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소비 지출을 통제해야 된다, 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그리고, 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부분에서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 하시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회를 노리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해 나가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하고 있고, 어, 십칠 년 동안 저희 어머니가 가게를 오픈하면서, 음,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면, 어, 정말 존경스럽고, 저도 어머니를 만나러 가고 제가 바쁜 업무 와중에서도 어머니랑 같이 일을 하고 같이 땀 흘리고 일할 때, 어, 가장 큰 행복을 느낍니다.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어, 저희 어머니 가게가 뭐 아주 잘 되기를 원하진 않아요. 저는 지금 어머니가 그냥 소소한 테이블 몇 개 없는 조그만 가게에서 이제 본인, 어, 건강도 챙기시면서 소일거리처럼 하는 그런 일을 하시는데, 저는 어머니한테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지금처럼만 그냥 하시면 된다. 건강하시고, 그리고 본인의 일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본인이 어, 노점상부터 정말 열심히 살아가지고 이제 본인 점포에서 이제 그 가게에서 일을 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어, 할 수 있다는 일이 있다는 게 너무나 행복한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그 어떻게 보면은 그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어려움을 많이 겪고 예전보다 뭐 그렇게 잘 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는 그런 어머니의 모습들을 보면서 어, 행복해요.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많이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 절대로 이 세상에서 안 되는 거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포기하지 마시고, 어, 어머니 생각하니까 좀 울컥하네요, 지금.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음, 자영업이 힘든데, 어, 많이들 힘내시고, 그리고 할 수 있는 것들 잘 찾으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입니다.
불평불만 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거에 감사하고, 그리고 어, 내가 보다 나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 좋지만 그 나은 것들을 위해서 점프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의 그 자리에서 빛이 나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하는 일에서 빛이 나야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컨택해주고 다른 사람들이 나라고 하는 존재를 알아봐 주는 거예요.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가 어, 대학원에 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리고 정말 훌륭하신 분들, 그리고 지금도 정말 상상도 하지 못할 분들이랑 제가 식사도 하고 만나면서 그런 인맥들을 유지하고 있으면서 제가 느끼는 것은 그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런 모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람들의 인맥 관리들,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아마 노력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어, 친구들과의 모임을 자주 하고 인맥을 자꾸 자꾸 늘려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도 예전에는 그게 중요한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 인맥이 엄청 많아, 지금도 많지만은 엄청 많았어요. 전화번호에 저장된 사람들이 수천 명이 넘습니다, 진짜. 하지만은 정말 중요한 것은 그렇게 사람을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빛나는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임성배라고 하는 제가 그렇게 빛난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저도 빛이 나기 위해, 위해서, 어, 빛이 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을 보니까 빛이 나는 사람들은 어떠한 모임에 나가지 않더라도 사람들이 찾습니다. 어, 정기적인 모임이 있는, 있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그 모임에 나오지 않으면, 야, 왜 그 사람, 그분 왜 안 오셨어? 바쁘시대? 무슨 일 있으시대? 어디서 뭐 요새 사업이 너무 잘 되신대? 뭐 건강에 뭐 이상 있어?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많은 모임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모임을 했을 때 그 모임에서 가치가 있는 사람이 돼서 그 모임에 가면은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내 가치를 빛이 나게 하는 그런 것들을 하는 게 중요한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돈이 있는 사람들을 만나려고 하고, 그리고 어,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가치 있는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내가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거든요. 물론 그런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은 도움되는 게 많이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내 앞가림을 잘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역시도 어, 제가 지금도 어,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유튜브를 하니까는 어, 정말 좋은 게 저 스스로도 더욱더 노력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들을 제가 알고 있는 주변 분들이 다 보고 계시고, 그리고 임성배라고 하는 사람들을 어, 관심 있는 사람들은 예의주시하면서 다 보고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저, 제 스스로 더욱더 성장하고 그리고 더 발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항상 정말 믿고 봐주시고 어, 많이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한테 부끄럽지 않고, 그리고 제 두 딸들한테 어, 부끄럽지 않게끔 좋은 영상들로 여러분들한테 어, 도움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이제 어머니한테 어, 다 왔습니다. 어머니가 오늘 어머니가 좋아하는 떡을 사가려고 했는데 떡이 다 떨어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어, 빵 있어요. 제과점 빵인데 이 제과점 빵이 엄청 비싸거든요. 근데 어머니한테 가격은 말씀 안 드렸는데, 저번에 한번 제 아내가 어, 어머니 드리라고 사드렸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빵 먹으니까 너무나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어, 그 빵을 제가 어, 두 개, 두 개 사가지고 어머니한테 갖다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머니 가게 가면은 항상 어머니한테 사드리는 게 있어요. 뭐냐면 어, 짜장면을 사드립니다. 저희 어머니가 짜장면을 그렇게 좋아하세요. 어, 짜장면을 좋아하시는데 잘 못 사 먹어요. 돈 아깝다고. <laughs> 그래서 제가 갈 때마다 이제 어머니한테 짜장면 사드리면서 같이 짜장면 먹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어머니 일 도와드리고 어머니 가게에서 짜장면 먹고 그리고 어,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뭐 여러분들도 어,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영상들을 찍어서 어, 도움이 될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믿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음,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